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일리팜 안경진 기자입니다. 오늘 그 안 기자의 바이오톡에서는 그 요즘 전 국민적인 관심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코로나 백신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뜨거운 관심만큼이나 사실 백신 접종에 대해서 좀 가짜뉴스도 많고 좀 우려하는 바도 많으신 줄로 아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십구 방역 최전선을 지키고 계신 분입니다. 아주대병원 김대중 교수님을 모시고 코로나십구 백신에 얽힌 우리 진짜 궁금증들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병원 내분비대사내과에 있는 김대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은 당뇨병, 비만, 대사증후군 분야에서 워낙 역학 연구도 많이 하시고 학술활동에 활발하게 참여하고 계신 분이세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교수님을 아는 분들은 아마 다 공감하지 않을까 싶은데 소통의 아이콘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거든요. 워낙 페이스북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뭐 정보도 나누시고 소통을 활발하게 하고 계신데 최근에는 제가 보니까 코로나 관련해서 포스팅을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좀 요즘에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내분비내과 의사니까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나 백신과는 관계없는 음, 예, 분야 의사고, 그런데 왜 갑자기 코로나 얘기를 하느냐 뭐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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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기할 수도 있는데, 병원 안에서 코로나 대응팀에 있습니다. 예, 제 뭐 그렇게 된 이력은 제 그 대학 동기가 감염내과 교수고 감염관리 실장이고 뭐 그런 이, 인연이 돼서 예, 참, 음, 참여하게 됐고, 뭐 지금까지 일 년 넘게 계속 예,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학 동기한테 <laughs> 연결해서 네. 네. 그렇게 바쁘신 중에 또, 또 일을 또 벌이셨더라고요. 또 책을 하나 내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숨겨놨다가 여기 이 책입니다. <laughs> 코로나십구 백신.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사서 아, 이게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없어서 저도 주문을 해서 배송을 받아서 했는데 여기 현직 의사들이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같이 여러 공동 저자로 쓰셨어요. 세 분께서 뭐 김현수 교수님, 김대중 교수님, 허중연 교수님 같이 지으셨는데 좀 어떻게 또 책을 내게 되셨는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 사실 그 저자 중에 그 김현수 교수랑 저랑은 굉장히 친한 사이예요. 어, 저보다는 선배고, 네. 저희가 이제 생각했던 게 음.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 그 당시보다 훨씬 더 사회적인 갈등도 더 심할 거고 논쟁이 더 많을 테니 음. 우리가 이, 이번 기회에 백신에 대한 책도 좀 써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그게 일월 일일이에요.
네.
올해 일월 일일.
그러면 정말
김현수 선생님이 기본, 기본적인 목차를 이렇게 몇 개를 만들어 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셨고, 네가 역시 앞부분을 맡아라.
네. 음.
<laughs> 자기가 뒤에, 예, 여기 보는 것처럼 이제 심리, 사회 심리학 뭐 이런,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정신과, 예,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니까 그분의 전공을 살려서 그렇게 했고, 백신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것들은 제가 정리를 하기로 했는데, 저는 내분비내과 의사잖아요.
음. 친구가 무섭네요, 역시. <laughs> 네, 맞아요. 네. 음, 음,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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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감히 그 얘기를 하면 전문가도 아닌 사람이 얘기를 한다 이런 상황이 벌어질 것 같아서 저희 병원에 예, 감염내과 교수를 예, 예, 얘기를 꺼냈더니 허중연 교수가 아주 선뜻 예, 같이 해보겠습니다.
감염내과, 네. 네. 음. 네.
그래서 셋이서 책을 쓰게 됐죠.
아. 어쨌든 저는 사실 이렇게 빨리 백신이 개발될 줄 믿음이 좀 부족했었는데 작년 십이월에 화이자랑 이제 화이자 백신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뭐 아스트라제네카, 모더나 뭐 여러 회사들이 백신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심지어 러시아에서 개발한 백신도 나왔죠. 그리고 뭐 아직도 많은 백신들이 개발이 되고 있고, 그래서 백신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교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지.
네. 디엔에이 백신, 알엔에이 백신 이런 게 이제 핵산 백신이라고 그러면 이 방법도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를 해왔던 거라고 그래요. 해왔는데 드디어 이번에 성공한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이번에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엠알엔에이 백신이라는 방법이 처음으로 성공을 해서 상용화된, 예, 것이고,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라고 하는 방법은 조금 더, 어, 어, 뭐라 그럴까요? 더 진행되었던 백신. 그렇지만 역시 이 백신도 실제로 우리가 맞는 백신 중에는 없었어요. 예, 없었는데 처음으로 예, 성공해가지고 나온 거죠. 그게 이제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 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또는 뭐 얀센 백신 이런 것들이고요. 엠알엔에이 백신이 화이자 백신, 모더나 백신 뭐 이런 거죠.
근데 이제 교수님 설명을 들어보면 사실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이 조금 더 뭐 둘 다 최신 혁신적인 기술이고 빨리 개발됐고 하기는 했는데, 그거보다는 제가 듣기로는 개발 단계에서도 그랬고 그 아스트라제네카처럼 아데노바이러스를 이용한 백신이 조금 더 뭐 연구도 많이 됐었고 좀 데이터도 쌓여 있어서 더 좀 기대감이 높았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비용도 저렴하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잖아요.
음. 예. 음.
보관하기도 좋고, 그래서 선제적으로 좀 이제 확보를 했는데 지금 사실 제일 논란이 되고 있는 백신이기도 하거든요.
음. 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나 얀센 백신 같이 바이러스 벡터 백신은 어, 처음 시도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서 어, 제가 듣기로는 이걸 한 번 맞는 백신으로 할 거냐, 두 번 맞는 백신으로 할 거냐부터도 예, 처음에 예, 결정이 되어 있지 않았던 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은 한 번 맞는 백신으로 개발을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건 두 번 맞아야 되겠다라는 상황이 벌어졌던 게 이제, 예, 그래서 연구 디자인이 변경되는 문제가 사실은 좀 있었고, 어, 결과적으로 얀센은 그래서 한 번 맞는 백신이잖아요.
진행을 하면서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그래서 한 번 맞을 계획이었다가 두 번으로 바뀌었고, 나라도 여러 나라에서 임상이 진행됐고, 게다가 소위 바이러스의 양을 얼마나를 집어넣을 거냐 하는 문제를 결정할 때 바이러스 양을 카운트하는 method에 차이가 있었대요. 뭐 예를 들면 옥스포드의 연구소와 예를 들면 다른 데와의 method가 달랐는데, 그러다 보니까 카운트하는 결과물이 좀 달랐고, 이런 혼선이 생기다 보니까 저용량을 맞는 그룹이 생기고, 예, 원래 계획했던 standard dose를 맞는 사람이 생기면서 막 굉장히 복잡해져 버린 거죠. 백신 효과 면에서도 이건 뭐 구십사 퍼센트, 오 퍼센트인데 이쪽은 뭐 육십 퍼센트네, 팔십 퍼센트네, 칠십 퍼센트네 막 자꾸 이러니까, 예, 처음부터도 굉장히, 어, 어려운 상황에서, 예, 출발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제가 알기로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이 맞으셨잖아요.
네.
교수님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으신 거 아닌가요?
예, 그럼요.
<laughs> 일 차 접종만 하신 거죠, 지금 상황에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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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저 백신 맞고 사실 첫날은 열도 좀 나고 모-, 어, 몸도 으실으실 춥고 좀 약간 어 이거 좀 걱정된다. 나, 나도 고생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타이레놀 먹고 그냥 뭐 무사히, 예, 첫날을 넘겼는데, 예, 둘째 날, 셋째 날 약간 몸이 좀 피곤하다는 느낌은 좀 받았어요. 근데 뭐 저는 뭐 근육통이나 관절통이나 두통이나 뭐 이런 게 심하지는 않아서 굉장히 약하게 지나간 사람 중에 하나인데, 뭐 저희 병원 직원들 얘기 들어보면 뭐 주말을 그냥 꼼짝없이 예, 집에서 누워 있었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 예, 예.
편차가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주로 젊은 사람들이 더 그런 편인데, 오늘은 저희 교수님 중에 예, 저보다 연세가 많으신 분인데 그분은 자기 너무 힘들었다고 하는 분도 계셔서 개인차가 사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떠세요? 만약 선택할 수 있었다면 교수님은 어떤 백신을 선택하셨을지.
음. 근데 저랑 같이 책을 쓴 허중연 교수는 예, 책에다도 썼는데 자기는 노바백스 백신을 맞고 싶다 이렇게 썼거든요.
네. 아, 네네네. 이런 중요한 분. 네네네. 아, 그거 좀 기다렸다가 지금 둘 다 못 믿겠다 하시는 <laughs> 네.
왜, 왜 그분은 그렇게 얘기했냐면 노바백스 백신이 항원, 그러니까 단백질 백신이라고 하는 건데 그게 과거부터 이미 적용되었던 방법이어서 너무 검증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자기한테 고르라 그러면 그거 맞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고, 저는 사실 뭘 맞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사실은 특별히 더 하지는 않았어요.
네, 전통적으로 많이 써온 방식이라서. 둘 다 이제 기준을 충족해서 이제 허가를 받았으니 괜찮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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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이게 그러면 좀 일반 이제 점점 접종 대상이 확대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만약에 저희들이 이제 맞게 된다면 좀 사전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타이레놀 먹으라고 얘기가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좀 알아두거나 좀 준비하면 좋을 만한 거 있을까요?
네, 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과거 백신과는 분명히 다른 느낌으로 백신 맞고 한 이, 삼 일은 경과를 할 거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을 잘, 에, 분석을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그 백신을 맞고 나면 어떤 반응을 보일 거다 하는 거는 커뮤니케이션을 명확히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전달 과정에서 이제 뭐 더 불안감이 증폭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모르고 당하는 것보다는 아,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하고, 어, 상황이 버-, 닥치면 예, 충분히 그거에 대해서 안심하고 아, 내가 이게 조금 고생하겠구나, 필요하면 약을 먹어야 되겠구나, 또는 뭐 때로는 필요하면 내가 병원을 방문해야 되겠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들을 여러 가지로 좀 만들어야 될 거라고 보는데 예진 의사가 그런 도와주는 것도 필요할 거고 안내문도 만드는 게 필요할 거고 저는 필요하면 동영상도 만들어서 글보다는 사실은 어, 읽어주고 설명해주는 게 훨씬 더, 어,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런 것도 필요할 거라고 보고 사실, 어, 콜센터를 정확히 운영해 줄 필요도 있다고 봐요. 예, 왜냐하면 내가 부-, 어떤 증상을 느끼고 몸이 지금 힘든데 예, 그 부분을 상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게 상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병원을 가야 되는 거잖아요.
앞으로 접종자 범위가 확대될수록 좀 그런 저, 준비가 잘 되고 대응이 잘 일어나면은 정말로 좋겠네요.
네.
그리고 노인분들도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거든요. 저도 주변에서 이렇게 들려오는 얘기들이 있고 좀 어떻게 조언, 교수님이 좀 조언해 주시면 그분들이 좀 힘이 날 것 같은데.
이게 백신과의 이- 인과성, 연관성이 있든 없든 간에 굉장히 많은 상황들이 벌어질 텐데 사실 정부나 지자체나 또는 접, 백신 접종을 담당하는 그런 센터나 어, 의료기관이나 뭐 이런 데가 굉장히 일사불란하게 이 상황을 시뮬레이션 해가면서 어, 대응 전략을 좀 세울 필요가 있는데 칠십오 세 뭐 이렇게 되면 어, 뇌졸중도 엄청 많이 생길 거거든요. 이게 백신을 맞았기 때문에 생겼든 아니든 간에 예, 뇌졸중이 엄청 많이 생기는 연령대인데 갑자기 주사 맞고 다음날 예, 뭐, 예, 마비가 온다든지 그러면 그 상황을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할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준비가 사실은 많이 필요하고, 노인이다 보니까 사실은 가족들의 준비도 사실 많이 필요하죠.
저희 학교 다닐 때 생각해보면 이렇게 시험 끝나고 맞춰보는데 이제 오답자들끼리 맞춰보고 좋아하는 <laughs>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정확히 아는 분들이 컨트롤 타워가 돼서 정보를 전달하고 알려주시고 이렇게 뭐 전문가분들도 그렇고 뭐 저희 뭐 미디어 쪽에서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그게 안 일어난다면, 그게 준비되지 않는다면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다는, 네, 생각이 드네요.
예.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게 백신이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예, 백신을 맞게 되면 예, 맞, 백신과 관계없이 그런 일들은 굉장히 많이 벌어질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대비를 사실은 해야 된다는 거고,
그 최근에 이제 교수님 이제 그 카카오톡 메시지 프로필을 <laughs> 봤는데 <laughs> 교수님이 이제 카카오톡 프로필이 원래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여행을 좋아, 좋아하는 김대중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저도 이제 요, 오랜만에 이제 연락드리면서 보니까 아, 여행 그 바뀌었어요, 표현이. 그 어떻게 바뀌었죠, 교수님? <laughs>
예, 여행을 기다리는 김대중으로 바뀌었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고 아, 되게 마음이 아, 이 다 우리 다 같은 마음이구나. 교수님 여행 엄청 가고 싶으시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백신 접종을 하면서 우리가 또 기대하는 거는 우리가 아파도 또 이상 반응이 있어도 맞는 거는 빨리 여행도 가고 빨리 일상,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우리 백신 맞으면 해외여행 갈 수 있을까요, 교수님?
음, 갈 수 있죠.
어, 언제쯤 갈 수 있을까요?
예. <laughs> 음, 그게 어, 언제일지는 사실 쉽게 답을 하기는 어려운데 내년엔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어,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laughs> 네. 네. 내년에, 어, 교수님 내년에, 네, 아.
예.
하고 싶은 말씀 많으실 것 같은데 나, 나 이렇게 어렵게 또 모셨으니까 오신 김에 마지막으로 좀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 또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시청자분들한테?
예. 이제 그러면 마치 이 데이터는 화이자 백신이 더 좋은 것처럼 되어 있지만 실제로 상황을 급반전시킬 수 있는 거는 사용하기 편리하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한 백신이 결국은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거거든요. 결국은 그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나 얀센 백신 같은 또는 뭐 노바백스 백신 같은 이런 것들이 될 거예요. 영국에서 이미 굉장히 뭐 이천만 명 이상의 사람들에서 사용을 해봤고 그 결과 안전성이나 효과 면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검증이 된 거잖아요. 영국 데이터가 굉장히 많은 걸 얘기해주고 있는데 특히나 고령의 이 노인층에서 지금 굉장히 접종을 많이 해왔는데 그 결과 중증 코로나가 되고 입원이 필요하고 또는 사망자가 발생하는 게 예, 이게 점점점 그 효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그러거든요.
아마 대다수의 우리나라 국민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을 걸로 보이는데, 예, 그게 가장 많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 주, 어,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막 굉장히 걱정하고 뭐, 어, 나쁜 백신이다 이렇게 우려들을 하고 있는데, 예, 그거는 약간 좀 오해가 되어 있는 부분, 어, 왜곡되어 있는 측면들도 사실은 많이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떤 백신이 나한테 오더라도, 예, 자신 있게 백신 접종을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전 국민이 백신을 맞아서 집단 면역이 형성돼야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들이 자유롭게 가족들 모여서 마스크 벗고 얘기도 나눌 수 있고 식사도 같이 할 수 있고 여행도 갈 수 있고, 예, 그럴 수 있는 날을, 어, 희망할 수 있는 거는 백신이에요, 현재로서는.
아, 오늘 그래도 저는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좀 한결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모르게 저도 걱정하는 게 있었는데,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나머지 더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laughs> 네, 홍보를 해, 먼 길 오셨으니까 홍보를 해드려야죠. 그래서 또 오늘 바쁘신 중에 교수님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